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삼을 우리가 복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기본적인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산삼은 이게 결코 우리가 어느 병의 치료제라기보다는 사람의 어떤 체질 자체를 개선해 가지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강하게 하는 천혜의 보약으로 알려져 있지, 일정량을 또 복용하면 자신도 모르게 체질이 크게 개선된다는 것이 정설이다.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복용상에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방법으로 복용하든지 참 귀하게 신성한 마음의 자세와 선조에게 자신의 예를 다하는 자세로 복용에 임해야 효과를 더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뭐 영초에 대한 예의라 그럴까요? 우리가 산삼을 그동안 참 귀하게 여겨왔으니까 그렇게 귀하고 생각하고 드시면 되겠습니다. 복용법에 대해서는 우리 흔히 가장 추천하기 쉬운 제1순위는 생삼으로 복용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보통 생삼을 자시기 전에 꼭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. 한 3일 전에 구충제를 꼭 복용해야 되는, 만약 그 한 6개월 안에 구충제를 드셨다는 분들은 뭐 필요가 없겠지만, 그렇지 않으면 꼭 구충제를 복용하고 나서 이 산삼을 복용하시라 이렇게 추천해 드립니다. 이 어떻게 보면 그 몸속에 있는 기생충이 몸에 더 좋은 성분은 더 잘 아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구충제를 꼭 복용하고 자시야 더 몸에 그 효과를 볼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째 뭐 그 나머지는 뭐 이틀 전에는 좀 미음이나 죽을 먹고 속을 이래 좀 비워가지고 소화 기능을 좋게 해주면 아무래도 흡수력이 좋아지겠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. 그 이제 하루 전 이 정도 되면 너무 맵고 짠 음식 그리고 또 신 음식을 삼가해서 위에 부담을 줄여줘야 됩니다. 그 당일날은 이른 아침에 꼭 공복에 생수로 이렇게 산삼을 씻어가지고 잔뿌리까지 이렇게 먹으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 그 자시고 난 그날은 뭐 하루 정도는 미음이나 죽을 이래 먹어주면 좋겠죠. 근데 뭐 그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은 뭐 그냥 바로 식사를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틀이 <clears throat> 지나고 나면 뭐 정상적인 식사를 하며 뭐 또 부부 생활이라든지 가로, 음주 이런 목욕을 조금 한 며칠간 이렇게 금해 주시는 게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나서 내 몸에 이렇게 흡수하는 기간 동안은 조금 몸을 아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이제 그 자시고 난 후에 삼가해야 해야 될 음식은 미역, 뭐 다시마, 또 뭐 발해, 생선회, 살고기, 개고기, 녹두 음식 등 이런 거는 복용 후에 한 2, 3일간 정도는 이렇게 좀 금해 주시면 좀 더 효과를 바르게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그 아침에 드실 때는 꼭 해가 뜨기 전에 생삼을 이렇게 깨끗하게 생수로 씻어서 정성을 다해서 귀하게 공복 중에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뭐 우리가 내두에는 약간의 그 뭐 독이 있다 이래서 내두는 띄가지고 말려서 뭐 나중에 그 차로 끓여 먹든지 뭐 또 달여서 자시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뭐 사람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건장한 사람들은 뭐 괜찮은 것 같고, 조금 내가 몸이 체질적으로 좀 예민하다든지 이런 분들은 꼭 내두를 떼어서 두고 말려서 나중에 엽차로 끓여 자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삼이 이렇게 드실 때는 꼭 그 최대한 이렇게 오래오래 좀 씹어 가지고 거의 뭐 물로서 넘어갈 정도로 이렇게 오랫동안 장시간 동안 꼭꼭 잘 씹어서 자시는 게 그 먹는 요령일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뭐 봄에 봄삼은 우리가 그 잎에도 겨울 내내 있던 뿌리에서 있는 영양분이 잎으로 올라와서 잎에도 그 사포닌 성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봄철에 올라오는 부드러운 삼 잎은 뿌리하고 잎하고 같이 이렇게 드셔주면 되겠습니다.
그 당시에 뭐 삼도 보면 아주 큰 거는 한 양이 뭐 넘는 것도 있고, 뭐 아주 뭐 보통 통상적으로 성인 한 사람이 자실 수 있는 우리가 한 양 정도를 이렇게 보는데, 한 양이라면 그 우리가 37.5g이죠. 뭐 일반적인 삼 뭐 크기로 봤을 때 남자는 한 세 뿌리 정도, 또 여자분들은 조금만 작게 한 뭐 두 뿌리 정도 이렇게 한번 드실 때 양을 그렇게 정해서 드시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제 뭐 그 아까도 잠시 이야기했지만 내두에는 약간의 독소 같은 게 있어 가지고 뭐 열이 많기 때문에 어린아이들한테는 절대로 금하고, 떼어낸 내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차로서 이렇게 끓여 먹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생으로 이렇게 복용하는 법 외에는 두 번째로 이제 삼을 달여서 복용하는 법은 뭐 한 일반적인 우리가 약탕 달이는 거와 똑같습니다. 생수 한 1리터 가량 정도 부어가지고 대추 정도 엮고 중간불에, 중불이라 해야죠. 약한 불에 아마 하여튼 물이 한 반 정도 되도록 달여서 맛있게 뭐 알맞게 이렇게 식힌 뒤에 한 네다섯 번 이래 나누어서 뭐 음용을 하면 되겠습니다. 뭐 재탕도 가능하고 나중에 남은 삼은 뭐 씹어서 복용하는데 뭐 꿀 같은데 이렇게 찍어서 다시면 먹기도 뭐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뭐 참 건강한 사람들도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 술을 담가서도 복용하는 법이 있는데, 깨끗한 생수에 불순물 제거를 잘하고 물에 받쳐서 물기 제거하고 난 다음에 밀봉이 가능한 이런 유리병에 적당한 크기의 병을 골라가지고 가급적이면 35도의 소주를 채운 후에 서늘한 응달에 보관한다 했는데, 사실 뭐 저도 술을 많이 담아서 이렇게 복용도 하고 또 모임에 가서 먹어보면 35도 술은 제가 <laughs> 술이 뭐 별로 약해서 그런지 너무 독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일반적으로 그 시중에 파는 뭐 23도에서 한 25도의 술을 가지고 담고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후에 마셔보면 다 우러나서 또 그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소주 대용으로 마시면 상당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너무 뭐 독한 술에 담지는 않습니다. 옛날에 뭐 아주 좋은 삼은 아주 그 뭐 좋은 술에 담아야 된다 해가지고 한 30년 이상 된 삼이 좀 좋은 게 나와가지고 한번 갑오처럼 한번 담는다고 저기 안동, 그 당시에는 뭐 안동 소주가 구하기도 상당히 힘든데 그 또 아는 친구를 통해 안동 소주로서 담아서 아우 나중에 먹어보니까 너무 독해가지고 도저히 참 뭐 나중에는 물을 타서 마셔야 될 정도 그렇게 독한 술이 돼서 너무 독하게 저는 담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. 그 다음 뭐 보통 한 100일 정도 이렇게 지나면 약으로 일반 소주잔 한 잔 정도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드시면 뭐 상당히 효과를 보시려 보고, 나머지는 그 술 담고 남은 거는 그냥 뭐 저는 꿀에 이렇게 살짝 찍어서 뭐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 또 어떤 분들은 뭐 그걸 가지고 또 새로 또 재탕도 하고 또 뭐 삼계탕 할 때 여자식이 하는데, 사실상 한 100일 정도 한 3개월 이래 이상 뭐 술로 담궈서 놔두면 그게 일종의 크게 대한 뭐 영양분은 다 빠진다고, 약성은 다 빠진다고 봐야 되겠죠. <laughs> 아무튼 우리가 산삼 복용을 하고 난 시에 이제 뭐 또 복용할 시에 되게 주의할 사항이, 복용하기 최소 아까도 뭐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만은 한 2, 3일간을 전후해 가지고는 절대적인 금주와 함께 녹두, 콩미역, 김, 다시마, 파, 해조류, 개고기, 술, 커피 등의 음식과 무계통의 음식, 알칼리성 식품 등을 좀 이렇게 삼가해 주시면 좋다고 이렇게 문헌에 나와 있습니다. 또 그 기간 동안은 목욕이나 뭐 우리가 부부관계도 이렇게 조금 절제를 해 주시면 좋고, 또 스테인레스하고 놋쇠 등 쇠붙이 용기는 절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 라고 이렇게 뭐 정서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걸 뭐 잘 준수를 하면 좀 더 효과를 좀 더 잘 볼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러한 금기기간이 길면 길수록 효과는 더 좋다고 보지만은 뭐 보통 한 2, 3일 정도 후에는 정상적인 그 생활을 돌아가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 산삼을 또 복용하고 나면 사람에 따라 좀 다르지만은 꼭 명현현상이 막 생깁니다. 근데 그런 거 놀라지 않아도 일시적인 현상이고 금방 다 괜찮은 거니까 그거 다 참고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이 산삼을 복용하고 나면 이제 명현작용을 해가지고 몸에 열이 나고 열꽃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좀 시간이 지나면 금방 내려앉습니다. 또 마치 술에 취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몸이 공중에 붕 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. 또 막 가슴이 어떤 분은 답답하고 어지러워서 몸을 가누기가 어려울 정도도 돼서 그럴 때 좀 누워서 쉬어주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.
또 어떤 분은 심하게 설사도 하고, 이때 뱃속에 있는 모든 것을 배설할 수도 있습니다. 또 마치 감기에 이렇게 걸렸을 때처럼 몸살기가 막 점점 강하게 느껴지는 수도 있고, 심한 경우는 코에서 코피도 솟는 경우도 있습니다. 또 저 같은 경우는 집사람 옛날에 <laughs> 삼을 들고 여행을 하는 중에 한 일주일간 계속 그냥 운전하는 옆에 그냥 잠을 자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잠이 또 반대로 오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모든 이런 것이 삼을 복용 후에 생기는 명현현상이니까 크게 염려하시지 않고, 보통은 한낮 하루 정도 지나면 아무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다 또 돌아오니까 삼을 드셔도 이러한 현상 때문에 놀라고 하지 않았으면 안 하면 되겠습니다. 그 일반적인 어떻게 보면 몸에 좋은 현상이라 그럴까요? 내 몸이 <laughs> 삼을 덜 먹고 적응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귀한 산삼을 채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산삼을 가지고 복용하는 방법도 참 최선을 우리가 성의를 다해서 이렇게 먹을 때 효과를 더 볼 수 있다는 그런 취지에서 산삼 복용법과 복용 후에 나타난 명현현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